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영업맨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영업하실 때 타시기 좋은 차량, 바로 영업할 때 연비가 중요하잖아요. 또 연비도 잡고 그 다음에 가격의 메리트도 잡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차량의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저희 채널 항시 저희가 직접 가져온 차량만 채널에 올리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직차주랑 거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 알선 수수료가 없다는 거 요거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이제 차량에 대해서 설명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 크루즈 디젤 2.0 LTZ 플러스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2년 03월식이고요. 키로수는 14만 158km 탔습니다. 그리고 휀다 하나 교환이 있고요. 소유자 8회가 변경이 됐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내차 피해 3회에 걸쳐서 140만원가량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얼마까지 드리냐, 바로 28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200만원대 크루즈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다방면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사회초년생분도 운전 연습으로, 그 다음에 영업용으로도, 장 보러 다니는 나들이용으로도 정말 알맞지 않은 차량일까 싶습니다. 저랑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유리창 돌빵 스크래치 없고요. 양쪽 베르등 백화현상 없이 잘 부착이 돼 있습니다. 본넷에 살짝 터치가 들어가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상태 보시면 타이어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거의 8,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핸들을 일부러 돌려가지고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돌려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8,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퀴 휠 보시면 휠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전면 휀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외관 상태, 도장 상태는 깨끗하게 잘 이용을 하셨습니다. 이 차량이 만약에 하얀색 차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은색 차량이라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휠 보시면 휠 역시 이쪽에 사이드 쪽에 살짝의 스크래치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 역시 8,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로 오셔서 보실 텐데 뒤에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죠. 양쪽 대로등 잘 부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부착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오염감 없죠. 오염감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조수석 쪽 비춰드리면 조수석 쪽 쫙 비춰주면 도장 상태 완벽하죠. 그래서 200만 원대는 제가 봤을 때는 이만한 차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연비까지 이제 꽉 쥐어 잡고 있는 차량이니까 이 차량 타이어도 뭐 8, 90%면은 정말 괜찮고요. 자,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내 보시면 시트 깨끗하죠. 정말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고, 시동은 버튼 시동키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 정확하게 14만 162km 탔습니다. 근데 이 차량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희가 해드리지는 못합니다. 왜냐면 이 작은 가격으로 저희가 이것까지 하면 이제 금액대가 올라가기 때문에 난 내비게이션을 봐야 되고 후방 카메라를 꼭 봐야 된다 하시면 저희가 싸게 작업을 하는 걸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돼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양쪽 잘 나오는 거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트 보시면 거의 타는 적 없습니다. 2열 시트는 깨끗하게 정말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크루즈 디젤 차량을 함께 보셨는데 200만원대 정말 이만한 차량이 없는 것 같아요. 연비면 연비, 그 다음에 상태면 상태, 외관이면 외관. 단지 아쉬운 점은 색상 면에서 좀 아쉬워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280만원까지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가 전화를 직접 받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